안녕하세요. 배당받는 도비입니다. 작년 사월 실전준비반을 처음 듣고 일 년 여섯 개월 만에 재수강을 하게 되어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이번에 내가 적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무엇인지 알고, 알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히 하고 싶어 재수강을 신청했습니다. 이강 권유디 튜터님께서는 초수강생들을 위해 임장보고서의 기본을 꼼꼼히 일러주시는 한편 재수강생들에게 더 높은 수준의 심화 버전을 알려주셔서 현재 나의 성장을 위해 임장보고서를 어떤 수준으로 작성하면 좋을지 명확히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임장보고서에서 이번에 꼭 적용하고 싶은 것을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지도와 지적편집도를 병합하여 지적편집도상의 상업지역으로 구분된 곳에서 일반 지도상의 법정동은 어디이고 근처 역은 어딘지 함께 파악하면 비선호 상권이라도 역 근처이니 사람들이 선호할 수 있겠구나 등 보다 입체적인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또 튜터님께서는 인구가 증가하는 곳이나 인구가 증가하는 시기를 보고 인구 증가 이유가 뭔지를 고민하면 그 지역의 선호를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에 인구가 증가했던 시기도 함께 파악하여 그 지역의 선호와 연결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리치고 호재 탭을 이용해 교통 호재의 경우에는 착공 이유, 재개발 재건축 등 환경 개선 호재의 경우에는 사업 시행인가 이유를 보고 실제 진행될 호재인지를 판단하겠습니다. 권유디 튜터님께서는 임장보고서와 더불어 시세조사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방법도 알려주셨어요. 지금까지 수강생들이 시세조사에 대해 가졌던 궁금증을 한데 모아 설명해 주셔서 저도 평소에 궁금했던 부분을 알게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시세조사를 할 때 입지가 비슷한 주변 기축들의 전세가 전고점을 비교해보면서 보다 현실적인 전세가와 전고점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번에 전수조사를 할 때 전세가가 지나치게 낮게 설정되어 있는 등 납득이 안 되는 가격일 경우 주변 기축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현실적인 전세가를 파악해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강의 후반부 단지 임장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는데요. 마치 실제로 임장을 가는 것처럼 단지 내부와 외부를 어떤 관점으로 살펴보면 좋을지 알려주셨어요. 특히 입지를 뛰어넘는 선호단지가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결국 단지의 가치는 땅 아닌가라는 생각에 단지 내부의 중요성을 간과했습니다. 하지만 권유디 튜터님 강의를 들으면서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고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으며 조경과 단지 관리에 많이 신경을 쓰는 곳이라면 다소 입지가 밀리더라도 충분히 더 높은 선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끝으로 튜터님께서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 꿋꿋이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수강생들을 아낌없이 응원해 주셨어요. 수강생들의 투자와 성공을 진심으로 바란다는 마음이 느껴져 감사했습니다. 긴 시간 강의해주신 권유디 튜터님 감사합니다.